여러분, 제가 이렇게 투명하고 영롱한 소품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런 거 데코딘이라고도 하고 파츠라고 검색하기도 하고 이것저것 검색하다 보면 나오는 깜찍하고 예쁜 소품들인데, 얘네를 제품 촬영할 때 옆에 반짝반짝 꾸미는 데 쓰기도 되게 좋고 몰랑이들 꾸밀 때 한번 써보려고 이것저것 사놓은 게 있었거든요. 그런데 마침 저하고 생각이 통하셨는지 이렇게 우리 피규어 제조사 대표님께서 이렇게 소품이 붙은 몰랑이 샘플들을 보내주셨어요. 귤 너무 예쁘죠? 네, 주황귤들 있고 청귤도 이렇게 이런 동글동글하고 큼직한 소품들 기본형 몰랑이 붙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근데 저희 집에 이 기본형 몰랑이들이 엄청 샘플이 많은 게 아니라서 꾸미기를 못하고 있었는데 이런 거 보내주시면서 이렇게 손 모으고 있는 몰랑이가 소품 달려있는 것들이 잔뜩 왔어요, 저희 집에. 근데 제가 소품이 마음에 안 드는 것들도 있어서 걔네들은 그 기존에 붙여주신 소품들은 다 떼고 제가 갖고 있던 예쁜 소품들로 <laughs> 이렇게 다 교체를 해봤습니다. 이게 귤 삼형제. 영롱하고 동글동글하고 반짝반짝한 투명한 재질로 이렇게 감귤 삼형제를 만들어봤고요. 근데 이 귤 소품은 솔직히 얘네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저희 제조사에서 보내주신 소품들. 얘네가 훨씬 리얼해가지고 귤은 얘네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고, 이 복숭아를 제조사에서 보내주셨을 때 깜짝 놀랐어요. 제가 샀던 복숭아랑 이거 소품이 똑같아가지고 아마 같은 제조사에서 만든 건가 봐요. 요 파츠 이미 붙여놓으신 게 있어가지고 요거는 그냥 요대로 소장하기로 했고, 딸기! 몰랑이 하면 딸기잖아요. 제가 이 빨간 딸기 파츠 진짜 좋아하는데 저희 그 매장에서 요거 라임 몰랑이, 그 컵피규어 라임 몰랑이가 그 라임이 똑 떨어져서 불량이 난 게 있어가지고 걔를 데려와서 딸기로 개조했습니다. 이건 컵피규어로는 못 쓰고 이대로 그냥 장식용으로 쓰려고 하고, 여기 딸기 5마리. 얘네 되게 생크림 딸기 케이크 같은 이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완전 하얀 몰랑이에다가 딸기가 쫑쫑 박혀있는 이 조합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약간 딸기 잼으로 만든 것 같은 딸기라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이거 리본 달린 몰랑이. 원래는 좀 반짝거리는 리본을 달고 싶었는데 이런 거 연보라색 이런 거 너무 예쁘잖아요. 핑크도 있어요. 핑크도 있어요.
이런 핑크 이런 거 붙이려고 했는데 이 불투명한 거는 사이즈가 딱 맞는데 이런 반짝이 애들이 약간 사이즈가 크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제가 그립톡에다가 붙였고 요거는 이 불투명한 리본으로 붙였습니다. 굉장히 러블리한 몰랑이가 됐어요. 모두 이런 거 관심 있어? 왜 갑자기 여기로 왔어? <laughs> 귀여워. 모두, 모두. 약간 거인이 된 것 같다. 몰랑이가 찌끔해가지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왕관 소품도 쓸 일이 있을까 해서 혹시 몰라서 사놨는데 이거 커피기어 몰랑이한테 붙이니까 사이즈도 너무 딱이고 애가 되게 고급져 보이잖아요? 이런 식으로 좀 장식해보고 있습니다. 아무튼 보통은 저희가 이렇게 소품이 다 붙어있는 채로 몰랑이가 금형이 완성돼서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따로 이미 만들어진 소품을 활용하면은 저희가 이렇게 투명한 질감을 활용할 수도 있고 계속해서 새로운 틀을 뜨는 것보다 이게 이미 있는 걸 구매해서 조합하는 게 약간 환경오염도 줄어드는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좀 좋은 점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소품을 기존에 있는 걸 활용하는 조합들도 앞으로 나오게 되지 않을까 예상해보고 있습니다.